가능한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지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 엘엔엑스의 네 제곱이라고 하자. 아, 곡선 y는 에프엑스 위의 점. 자, y는 에프엑스 위의 점이다 라고 했으니까 저 점을 지나야 되면 이 관계식을 일단 만족시켜야 되겠고, 그리고 gx 위의 점에서의 접선. 자, 뭐 이렇게 되겠고, 그 둘의 접선이 서로 수직이다 라고 했어요. 접선이 서로 수직이면 에프 이랑 지 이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일 나오면 되겠지. 이게 기본적으로 작성할 수 있는 관계식 될 것 같아. 네, 그죠? 자, 그럼 지엑스가 지금 양의 실수라고 했으니까 그냥 이 사 앞으로 빼서 씁시다. 사 에프엑스 엘엔엑스죠. 그럼 어쨌든 prime이 나왔으니까 나는 미분을 해야 될 것 같고, 그럼 지엑스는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그 다음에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. 자, 뒤에 거 미분하면 엘엔엑스 미분했으니까 x분의 일 나오겠지. 자, 여기까지 됩니까? 음. 그럼 이제 지 이를 구해봐야 되지 않겠니? 지 이는 이제 이를 집어넣으면 얘는 일이죠. 얘는 일이니까 사 에프 이. 자, 이렇게 될 것 같아. 근데 이제 힌트가 주어졌지. 에프 이가 마이너스 이라고 했어요. 얘가 마이너스 이니까 뒤에 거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그럼 일단 미지수 한 개로 표현이 가능할 것 같아. 요 관계식에 이제 집어넣으시면 되겠죠. 에프 이랑 지 이, 지 이 제가 구해봤더니 요거 나왔습니다. 둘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. 자, 이거 계속 쓰기 귀찮으니까 제가 large a로 한번 치환해 볼게. 그리고 large a가 지금 마지막에 제가 구해야 될 겁니다. 그럼 사 에이 제곱에 얘랑 얘 곱하면 마이너스 사 에이고 일 넘기면 이렇게 되겠죠. 자, 완전 제곱식이지? large a는 이분의 일입니다. large a가 이분의 일인데 그대로 에프 이가 이분의 일이라는 얘기죠. 그럼 답은 오십 나오겠지. 이 정도 계산은 사실 문제 길이도 길고